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크입니다. 네, 지금은 어, 운동을 하러 가는 길이고요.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예, 제가 처음 크로스핏을 시작하게 된 한국에서 칠십팔 등, 예, 그분과 함께 팀 와드, 그러니까 팀을 이뤄서 운동을 하는, 어, 와드를 하러 갑니다. 오랜만에 팀 와드를 하는데요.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아, 그러면 운동할 때 뵙겠습니다. 운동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실 거죠? 자, 저를
<laughs> 오늘 며칠이지? 사월
사월 일일이야. 크로스핏을 하게 만든 장본인입니다.
짠! 접니다! 제가 바로 우크를 크로스핏 세계로 꺼내 <laughs> 끌어낸 정... <laughs> 어, 그거 우크의 그거 아마 안 해? 왜 이거지? 안 찍?
그거 밖에서 찍었어요.
아, 왜 나 같이 찍어야지.
에?
오늘 이거 하는 거 같이 찍어야지.
아, 힘들었습니다.
아, 아,
우크 따라가다 뒤질 뻔했습니다. 골로 갈 뻔했습니다.
<laughs> 저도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아, 힘, 힘들었어요.
아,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우크입니다. 아, 오늘도 즐겁게 운동을 마쳤습니다. <laughs> 오늘은 어, 팀와드로 하다 보니까 어, 중간중간에 쉬는 시간이 있어서 어, 힘들었는데 그래도 조금 버틸만은 했어요. 조금 쉬는 시간이 있어서 그랬을까요? 어, 여리 누나랑 네, 이렇게 팀와드를 하게 돼서 정말 재밌었고 오늘도 맛있고 즐겁게 운동한 우크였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